어, 콧구멍에 들어갔지?
셋, 둘, 하나, 자! <laughs> 누구세요?
아, 나 쌩얼 괜찮다고! 회사 동료죠.
동료죠.
남자친구예요.
저희 사귄 지 육십삼 일 됐습니다.
연인 사이입니다.
사 년 일 개월 됐어요.
아직 쌩얼은 본 적 없어요.
쌩얼 본 적 없죠. 볼 일도 없고.
쌩얼이라고 하고 비비랑 이제 눈썹은 항상 틴트도 이제.
맞습니다.
아, 몰라. 걱정돼.
토끼.
그만해.
나 진짜 눈 없어진다. 나 진짜 없어진다! 아, 어떡해.
아니야, 나 똑같아. 똑같지?
발라놨어.
발라놨어?
재밌냐?
좀 순해졌어요. 별, 별 차이 없는데 아, 화장 안 하고 데리고 나가려고요.
많이 아파 보이더라고요. 이게 뭔가 없어요.
아.
아니, 그렇게 못 받을 정도 아니잖아.
누가 뭐래? 여자들 이거 은근 많이 쓰는 것 같던데.
거품망 해봐요.
거품망이 이거.
거품 많이 난다.
쫀득쫀득한데. 누구세요?
죽여버릴 거야.
피부가 손에 닿는 것보다 이렇게 거품이 먼저 이렇게 닿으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.
와.
약간 석고상 같아.
좀 더 광범위하게 닦아볼래? 이 사이사이. 이, 이, 이. 그냥 머리를 감을래?
자, 나 세수 끝나서 카운트다운 해줘.
셋, 둘, 하나, 자!
하!
자!
좀 더 어려 보여. 어려 보이고 순해 보여.
이목구비가 있던 자리에 있네.
화장이 일단 되게 잘 지워지는 것 같고요.
아, 근데 촉촉하다, 이거 되게.
정말 다 씻어내네. 이쁨까지 다 씻어. 눈 빼면 별로 다를 건 없어.
그래도 이쁘네요. <laughs>
화장하는데 오래 걸리잖아.
삼십 분밖에 안 걸려.
삼십 분을 더 일찍 만나자.
그래.
그래.
쌩얼이 더 귀엽다.